안녕하세요. 남한 산성입구역 이 번 출구 오거리 공인중개사입니다. 오늘은 성남시 대로변 중 광로 이 류 이상 산성대로변 오십 미터에서 칠십 미터 대로변에 위치한 건물 중 최근에 거래된 실거래가 금액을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. 위치성 대비 실거래가 금액을 알아보고 비교 분석 및 거래 분석을 하는 이유는 이천이십팔 년 팔월 이십사일 현 시점 초역세권에 위치한 올상가 건물 급매물을 추천드리기 위함입니다. 첫 번째 거래 사례입니다. 양지동 산성대로변에 위치한 맘스터치 건물입니다. 대지면적 이백이십사 점 일 제곱미터, 환산 평수로는 육십팔 평이며 지하 일 층, 지상 삼 층으로 구성이 되어 있으며 최근 리모델링한 올상가 건물입니다. 엘베는 없으며 매매가 삼십팔억 이천오백만 원, 평당 거래 금액은 오천육백이십오만 원이며 최종 거래 일시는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십사일입니다. 두 번째 거래 사례입니다. 은행동 산성대로변에 위치한 경희 팔십팔 한의원 건물입니다. 대지면적 이백오 점 육 제곱미터, 환산 평수로는 육십이 평이며 지상 오 층 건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엘베는 없는 상태이며 매매가 삼십오억 원, 평당 거래 금액은 오천육백사십오만 원이며 공부상 사 층까지만 근린생활시설이며 오 층은 주거용 주택입니다. 최종 거래일은 이천이십일 년 십일 점 영이일이며 현 시점 일 년 열 개월 전 거래 금액입니다. 세 번째 거래 사례입니다. 은행동 산성대로변에 위치한 한스 영수학원 건물입니다. 대지면적 백육십일 점 삼 제곱미터, 환산 평수로는 사십구 평이며 지하 일 층, 지상 사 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엘베는 없으며 매매가 삼십억 원, 평당 거래 금액은 육천백이십이만 원입니다. 공부상 삼 층까지만 근린생활시설이며 사 층은 주택입니다. 마지막 거래 사례는 남한산성 입구역 초역세권에 위치한 복권방 건물입니다. 대지면적 백삼 점 오 제곱미터, 환산 평수로는 삼십일 평입니다. 지하 일 층, 지상 사 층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엘베는 없으며 삼 층까지만 근린생활시설이며 사 층은 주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매매가 이십이억 이천만 원 거래되었으며 거래 평당가는 칠천백육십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팔 호선 라인 산성대로변 및 남한산성 입구역 기준으로 살펴보았을 때 상가주택 올상가 여부를 막론하고 역 근거리에 위치한 매물이 평당가 금액으로 제일 비싸게 거래된 사실을 알 수 있었습니다. 현 시점 오거리 부동산에서 추천드리는 매물은 초역세권 위치하는 올상가 건물로서 지상 육 층으로 형성되어 있으며 엘베시설은 물론 가시성까지 겸비한 매물입니다. 매매가 삼십팔억 원이며 최근 거래된 매물보다 건물 상태, 위치, 가시성, 수익성 모든 것이 뛰어난 매물이기에 급매물이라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며 임대인이 선호하는 우량업종만 입점이 된 상태이기에 먼저 방문하시는 분이 본 건물의 소유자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. 상세한 사항은 남한 산성 입구역 이 번 출구 거리 공인중개사를 방문하여 주시고 방문하신 분께는 상세 브리핑 및 자료를 제공하여 드립니다. 유선상 문의는 방문 예약만 가능합니다. 감사합니다.